안녕하십니까. 제주 드림타워 복합 리조트 직원들은 물론 앞으로 드림타워 근무를 학수고대하는 LT카지노 직원들 모두 절실한 심정으로 제주도의원님들과 도민분들에게 호소합니다. 저희들의 꿈을 지켜주십시오. 드림타워가 도민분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땀 흘려 일하는 저희들의 자부심과 희망을 빼앗아가지 말아주십시오. 저희들은 드림타워 직원이기 이전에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아들과 딸이기도 하고 제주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에게 친절함과 행복을 전달하는 홍보대사이기도 합니다. 첫 직장 근무에 들뜬 새내기부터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하던 베테랑 호텔리어까지 저희 모두 한마음으로 아름다운 섬 제주의 드림타워에서 일하게 된 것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제주도의원님들과 제주도민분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 중에는 제주 특성화고 출신으로 드림타워 입사를 축하하는 플랜카드의 주인공들도 있고, 드림타워를 통해 재취업의 꿈을 이룬 제주의 경력단절 여성들도 있습니다. 이들의 기쁨이 한낱 헛된 희망이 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카지노 이전이 늦어지면서 생계를 호소하는 LT카지노 직원은 물론 입사 통보를 손꼽아 기다리는 1,000명에 가까운 직원들의 심정도 타들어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드림타워가 관광객은 물론 제주도민분들도 가장 즐겨 찾는 명소가 되고 있는 사실에 저희 직원들은 더욱 신이 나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이라 미숙한 점도 많지만 저희 직원들의 어깨를 두드려 주시는 제주도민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제주도의원님들과 제주도민 여러분, 이번에 카지노 이전이 늦춰진다면 드림타워 전체가 생존의 위기에 처한다는 믿을 수 없는 현실 앞에 저희 직원들은 하루하루 불안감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드림타워의 불빛이 꺼진다면 우리 직원 모두의 꿈과 희망의 불빛도 꺼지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꿈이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주도민 분들의 사랑에 보답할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주 드림타워 복합 리조트 직원 일동, 이 호소문을 안창남 상임위원장님께 전달하러 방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 최대 향토기업 드림타워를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제주 최대 향토기업 드림타워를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제주 최대 향토기업 드림타워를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